네, 여러분, 세이버가 나왔다는 소식을 듣고 왔습니다. 어, 나 이거 일 회 뽑기 할 수 있는 거야? 오, 나 일 회 뽑기 할 수 있는 거야. 자, 카트 여신 김혜이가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 한 번에 나와라. 빠라바라바. 어, 뭐야? 한 번 굴리면 안 되는 거야? 나 아까 한 번 굴렸는데? 두 시, 두 시간 삼십 분 뒤에 뽑을 수 있는 거야. 십 회로 해요? 이거는 돈 얼마 내야 돼? 사백 원? 사백 원 어때? 사백 원으로 한번 때려봐. 자, 해보도록 할게요. 그럼 슈우퍼. 어, 슈퍼, 슈퍼. 자, 구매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바로 사용. 자, 십 회 뽑기 갑니다. 준비. 하나, 둘, 셋, 뽑기! 어, 미사일! 나 안 볼래. 나 안 볼래. 안 볼래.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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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여러분들, 근데 쓸데없는 아이템 너무 많이 준다. 아, 쓸데없는 아이템을 너무 많이 주네. 여러분, 오십 개씩 갈까? 열받는데? 오십 개 가? 자, 한 번 더. 자, 한 번 오십 개 가자. 인생 뭐 있어? 오케이, let's get it. 이거 뭐야? 망한 거 같다고? 뽑기. 제발, 제발, 제발. 나왔다! 나왔다! 와, 나 이거 진짜 세이버 진짜 드디어 뽑았어. 와, 이거거든, 이거거든. 이거거든, 이거거든. 자, 여러분들, 이어달리기로 세이버 신고식 달려보도록 할게요. 나나나나나. 오, 깐지나 깐지나, 깐지나. 자, 우리 시청자분이 먼저 출발해보도록 할게요. 자, 응원한다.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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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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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역시 잘해, 역시. 아, 저기 지름길! 지름길 저런 거 잘 파악해줘야 돼. 어, 나는, 아, 나 이맵! 이맵 해봤나? 우리, 우리 지금 시청자분하고는 제가 이제 이어달리기 많이 해봤는데, 제가 너무 못하니까 항상 일 등 자리 지켜주시거든요? 근데도 한 번도 일 등 못했어요. 그치만 이번에는 이제 호흡이 또 잘 맞기 때문에 조금 더 열심히 해볼게요. 화이팅! 화이팅! 화이, 화이, 화이팅! 오, 좋아, 좋아! 넘사, 넘사야, 넘사야. 아주 넘사야. 지우아. 옳지! 옳지. 아, 잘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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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했어. 역시 일 등이에요. 어, 우리 시청자분이, 어, 나 갈게. 잠깐만, 잠깐만. 어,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잠깐만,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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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였었어, 여기였었어. 잘했어! 잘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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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했어! 이거 차 왜 이렇게 좋아? 아니, 차가 미쳤어! 여러분, 차가 미쳤어요! 아! 여러분, 차는 미쳤는데 저도 미쳤나봐요. 어, 나이스! 아니, 차가 너무 좋은데? 진짜 나이스인데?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가는 거야. 아니, 누가 이렇게 바짝 따라왔어. 오케이. 좋아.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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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어우, 씨. 아직 몰라, 아직 몰라, 아직 몰라, 아직 몰라. 아직 몰라. 와, 차가 진짜 너무 좋아. 너무 잘 돼. 게임이 너무 잘 돼. 게임이, 어, 진짜 스무스해. 차가 진짜 아주 그냥 쭉 미끄러져요, 여러분들. 차가 너무 가벼운데? 누구야? 나와, 나와, 나와. 나야, 나야. 나야. 이거, 아이. 아으. 야하! 어. 아니, 차가 너무 좋아, 여러분. 이거 차 대박이에요.
아, 진짜 치열하다. 치열해, 치열해. 어, 아주, 아주 그냥 치열합니다요. 치열해요. 난 여기로 가는 게 나아. 아싸, 다 걸렸다. 내가 한 거 다 걸렸음. 아우! 내가 한 거 다 걸림스. 아니! 살려달라고! 왜 다 절로 가지? 저기가 확실히 다른가? 아, 뭐야! 잘못 걸렸어. 아! 자석 때문에! 아니, 아, 씨, 미치겠네. 제발, 제발. 제발, 제발, 비키세요. 비키세요. 저 바빠요. 야, 진짜 한 번을 진짜 안 살려준다. 진짜 한 번을 안 살려줘. 아우. 여기로 간다. 옳지. 나이스, 나이스. 야, 진짜 여기는 진짜 살아남을 수가 없다. 살아남을 수가 없어. 옳지. 옳지. 이거 자석은 아껴놨다가 씁니. 아싸, 앞에 걸려가지고 나 안 죽었다. 어. 어, 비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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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켜요. 저 급해요, 급해요. 아, 진짜. 아니, 여러분. 전쟁이에요, 여러분. 전쟁입니다, 전쟁. 맞아라. 다시 여기 빌드 안에 들어왔거든요. 여기서 아싸! 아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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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싸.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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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아! 옳지. 머리 썼어. 나 머리 썼어. 어, 머리 썼어, 머리 썼어. 나 삼 등이야, 삼 등이야. 여기서 여기로 한번 싹, 아, 싹, 싹, 싹. 오케이, 한번 싹 타봅니다. 아우, 씨. 망했다, 망했어, 씨. 아우, 망했다. 이거나 먹어라. 이거나 먹어라. 아, 나 미치겠네. 나 이렇게 못하지 않은데? 큰일 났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꾹꾹꾹 눌러주세요.
함장님, 빨리 시작하죠.